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마가복음 일 장 사십 절에서 사십사 절입니다. 한 나병 환자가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곧 나병이 그 사람에게서 떠나가고 깨끗하여진지라. 곧 보내시며 엄히 경고하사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가서 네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고 네가 깨끗하게 되었으니 모세가 명한 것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셨더라. 아멘.
한 사람의 이야기를 전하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성경은 이 사람을 나병 환자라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사십 절 앞부분에 한 나병 환자가 라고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나병 환자라고 하는 것은 현재로서는 한센씨 병이라 할 수 있고, 예수님 이 당시에 원어적 의미는 중증 피부병 환자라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상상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당시에 이천여 년 전에 나병이 걸려서 이 사람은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습니까? 그리고 절망스러웠겠습니까? 그리고 그가 겪어내는 소외감은 얼마나 컸겠습니까? 또 얼굴 온몸에 덕지덕지 부스럼이 앉아 있으니 얼마나 가리고 싶으며 부끄러워했겠습니까? 내면에 솟아나는 그 분노는 얼마나 컸으며, 그리고 그가 쏟아낸 직한 원망의 소리는 이런 얼마나 컸겠습니까? 입장을 바꾸어 놓고 본다면 이 사람의 소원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이 병이 낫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이 말씀을 받고 묵상하는 중에 오늘 성경에 소개된 이 나병 환자의 모습에 우리 모든 얼굴들이 클로즈업되고 겹쳐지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겠습니까? 여러분, 정확히 말씀드리면 저와 여러분들은 나병 환자가 아닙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는 질병 때문에 고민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나병 환자는 아니지만 우리 가슴 속에 치료를 받아야 될 영적 정신적인 애환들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뿐일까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언저리 언저리에서 부딪혀오는 삶의 어려움과 그리고 고뇌들을 우리는 해결받아야 마음 편하게 살 수 있는 것이지. 이러할 때 오늘 이 나병 환자는 과감한 선택을 합니다. 어떻게 해요? 이렇게 예수님 앞에 달려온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모습이 그떠하다 할지라도 때로는 감당할 수 없는 고뇌와 고통과 질병의 질곡을 지난다 할지라도 예수 앞에 나오는 그 순간, 예수님을 만나는 그 순간 그 문제의 해결은 시작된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이 그래서 자신을 어떻게 소개합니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행여 시간 예배를 드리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예배를 드리는 모습은 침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즐거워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외모로 볼 때는 아무런 염려 없는 것처럼 보여질지도 모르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에 저와 여러분들의 심령 속에는 진실로 해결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우리의 건강의 문제, 사회적인 문제, 그리고 우리의 내면의 문제, 우리의 외형의 문제, 모든 것들 그 어떤 것이라도 해결되기를 원하시면 우리 함께 이 나병 환자처럼 예수님 앞에 진심으로 삶의 보따리를 열어놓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에게 답이 있습니다. 예수님에게 길이 있습니다. 예수님에게 생명이 있습니다. 그분 예수 그리스도 앞에 여러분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다가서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어서 이 나병 환자는 예수님께 와서 펄펄 울어 엎드립니다. 여러분 여기 보면은 동사가 겹쳐져 있어요. 동사는 행위를 이야기를 합니다. 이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왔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행동이 무릎을 꿇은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릎을 꿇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무릎을 꿇고 그 자리에서 엎드렸다고 지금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까? 나병 환자로서 그 깊은 고통을, 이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을 찾아왔어. 꿇어 엎드렸다. 온전하게 의존하고 신뢰하는 모습을 여기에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구인가 삶에서 한번 꿇어 엎드려 본 경험, 경험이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대의 저와 여러분들의 간절한 행위의 원리는 주님 앞에 한 번쯤 무릎을 꿇고 자세를 완전히 낮추어 엎드리는 우리의 모습 상상해 보셨습니까? 주님을 믿습니다. 주님을 신뢰합니다. 나의 삶에 오셔서 주님, 제 얘기 좀 들어주십시오. 그래서 이 나병 환자가 세 번째 선택한 것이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에서 주님은 나에게 부르짖으라 너무도 많은 곳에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나병 환자도 주님 앞에 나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다는 얘기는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나고 싶은 것이죠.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이런 기도는 하나님께서 인격적으로 우리와 만나 주시겠다고 하는 행위의 도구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인격적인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생각보다 위대하시고 우리의 가치관보다 더 보배스럽고 우리의 행동 원리보다 더 폭넓고 깊으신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인격적이시기 때문에 인격을 가진 저와 여러분들이 다 서면은 인격적인 만남을 허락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나병 환자의 그 간절함을 들은 예수님, 이 나병 환자가 간구하는 내용을 잘 보시기를 바랍니다. 사십 절 하반절에 주님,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이런 이 말씀이 내포하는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주님, 저희 나병 낫게 해 주시옵소서가 아니에요. 주님, 주님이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여러분, 구약의 배경에서 나병 환자는 불결하게 성경에서 율법에서 취급을 하는 거예요.
누구에게도 가까이 나갈 수 없는 불결함이 있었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요? 레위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나병 환자가 그 질병의 자체보다 더 중요한 것이 거룩하게 살고 싶었던 것이에요. 깨끗하게 살고 싶었던 것이에요. 사람답게 살고 싶었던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하나님 저를 낫게 해주시면 이것도 하고 싶고 이것도 하고 싶고 하나님 저를 낫게 해주시면 어떻게 살겠습니까? 라고 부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저를 원하시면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이러한 간청을 들은 주님은 어떻게 반응하셨을까요? 오늘 이 나병 환자가 예수님 앞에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라고 하는 일말의 기도 요청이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 요청이 된다면 주님은 이 나병 환자에게 반응하신 그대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반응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반응하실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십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첫 번째가 불쌍히 여기사입니다.
아멘.
불쌍히 여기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일반적인 관계에서 불쌍히 여겨진다면 그거 별로 유쾌한 일은 아니에요. 우리가 일반적인 상태에서 A라는 사람에 대해서 B라는 집단이나 혹은 개인이 불쌍히 여기는 건 그 별로 여러분 반가운 일은 아니에요. 그러나 여러분, 주님이 불쌍히 여기신다면 상황은 다른 거예요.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불쌍히 여겨요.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인생의 깊은 문제를 가지고 특히 질병 때문에, 건강 때문에 마음의 짐이 있으시다면 여러분 주님 앞에 내려놓으십시오. 그런 주님께서 불쌍히 여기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불쌍히 여기시며 예수님은 이 환자를 바라보고 계십니다. 이 나병 환자와 예수님의 눈이 땡그랑 부딪힘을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미 주님의 능력은 임하여 계심이 증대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이 나병 환자에게 곧 저와 여러분들에게 불쌍히 여기시는 주님이 손을 내밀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상상해 보셨습니까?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을 찾을 때에 주님이 불쌍히 여기시며 손을 내미실 때 여러분 그 손 잡고 싶지 않습니까?
주님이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셨습니다. 살아계신 주님이시기 때문에 주님이 이 나병 환자에게 손을 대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기도하면 어떨까요? 주님, 제 삶에 어려움이 너무 많아요. 주님, 제 삶에 고통이 너무 많아요. 주님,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주님의 피 묻은 생명의 손으로 나를 어루만져 주옵소서.
아멘.
여러분에게 놀라운 역사가 예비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때 주님이 결정적으로 이렇게 반응하십니다. 이르시되, 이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바라보실 때에 핵심이 되는 어휘가 원하시면 이라는 어휘예요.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하겠습니다. 예수님을 찾아온 나병 환자가 원하는 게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지요. 그래서 이 나병 환자는 어떻게 표현하나요? 주님, 주님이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그랬습니다. 이 나병 환자가 원함이 있다는 얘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 앞에 원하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여기서 중요한 것은 원리를 한 가지 알아야 됩니다. 나는 원하는데 주님이 원하지 아니하시면 안 되는 것이. 나는 원하는데 주님이 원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주님은 원하시는데 내가 원하지 않아요. 이게 안 맞으면 안 되는 거예요. 내 삶의 어떤 문제 해결, 내 삶의 어떤 변화를 주님 앞에 아뢰 때 주님은 원하시질 않아요. 그런데 나는 자꾸 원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지. 반대로 나는 원, 나는 원치 않는데 주님이 원하시고. 제가 이 말씀을 묵상을 많이 했는데 지금 좀 헷갈려요. 다시 정리할게요. 주님이 원하시는데 내가 원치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주님이 원치 않으시는데 나만 원하면 안 되는 거예요. 자, 결론적으로 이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았습니까? 안 받았습니까? 받았지요. 그 원함이 일치가 됐습니까? 되지 않았습니까? 자, 볼까요? 사십 절 하반절 다시 보십시오. 간구하여 이르시되 원하시면, 원하시면 누구의 얘기예요?
나병 환자의 얘기예요. 주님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이 말씀을 들은 예수님이 사십일 절 뒷부분에 이르시되 내가 어떻게 하노니? 원하노니. 주님이 원하시는 것과 이 환자가 원하시는 것이 일치가 된 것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어떤 역사가 일어났나요? 깨끗함을 받으라 주님 원하셨던 거예요. 그랬더니 주님도 원하시고 나병 환자도 원하시고 주님도 원하시고 저와 여러분들도 원했던 그 일, 사십이 절 결론은 어떻게 났을까요? 사십이 절입니다. 곧 나병이 그 사람에게서 떠나가고 나았더랍니까? 깨끗하여진지랍니까? 깨끗하여진지라. 이 나병 환자가 어떻게 청탁을 했나요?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누가 원하면? 주님이 원하시면. 그러니까 주님이 그래, 네가 원하는 것 나도 원한다. 네 원대로 깨끗하게 깨끗함을 받으라. 사십이 절에 깨끗하여 진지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은 성경에 왜 기록해 두셨을까요? 이 말씀은 이천 년 전에 일어났던 예수님 시대에 일어났던 한 나병 환자의 이야기에 국한된 일일까요? 아니란 얘기예요. 이 말씀을 대하는 오늘날의 저와 여러분들 유사한 입장에 놓여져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주님의 마지막 말씀을 들려드리면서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사십삼 절 주님이 이 나병 환자를 보내시며 이렇게 말씀하셔요. 엄히 경고하사. 엄히 경고하사. 엄중하게 말씀하셨다는 얘기예요. 아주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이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말하라 합니까? 말하지 말라 합니까? 말하지 말라. 어떤 의미예요? 깊이 깊이 주님의 손길을 음미하라는 얘기예요. 영적인 각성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이 당시에 예수님의 치유와 기적의 역사를 바라보고 많은 유대인들이 야, 이 사람이 로마의 박해 압제하에서 우리를 해방해줄 왕으로 세워도 되겠다라고 하는 이 분위기가 팽배되어 있던 이때예요. 이때 예수님 내 병 낫게 하셨습니다 하고 떠들고 다니면은 예수님에 대한 추종이 그릇되기 때문에 주님께서 엄히 경고하셨던 거예요. 그리고 이어서 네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고 네가 깨끗하게 되었으니 모세가 명한 것을 들여 그들에게 입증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의 전체 의미는 무엇일까요? 내게 주님의 역사가 일어났을 때에 주님이 우리의 간청을 들으시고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을 때에 더욱더 무게 있는 영성을 가지라는 얘기입니다. 더욱더 절제하며 더욱더 침묵하며 온전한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지속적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내게 주님의 역사가 일어났을 때 사후 관리를 잘 해야 됩니다. 그 사후 관리는 유지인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질병의 문제, 그리고 삶의 어려운 문제들이 해결받았을 때에 그것이 잘 유지될 수 있는 길은 여러분 은밀하게 깊이 있게 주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그분을 향해서만 영광을 올려드리는, 때로는 사람 앞에 침묵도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아멘. 아멘.
이 말씀을 받으면서 우리는 말씀 앞에 결단해야 됩니다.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말씀을 받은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베드로전서 삼 장 팔 절에서 십이 절을 읽어드리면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하나님께서 베드로 사도를 통해서 이 시대의 마지막으로 말씀하시는 것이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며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이 말씀을 받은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자신의 문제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이제 고개를 들고 좌우를 살펴 우리의 마음을 나누어야 됩니다. 그리고 동정의 손을 내밀어야 됩니다. 형제를 사랑하는 우리의 마음이 넉넉해야 됩니다. 그리고 불쌍히 여김을 받은 저와 여러분들의 그 경험이 우리가 곁에 있는 성도들을, 이웃을 불쌍히 여기는 그것이 우리의 겸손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를 위하여 이 말씀을 주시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예수의 사랑으로 세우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팔월 첫 주일 서른한 번째 주일 예배를 드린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함께하지 못한 성도들, 우리 예배 공동체 심령, 영혼, 생명, 가정 속에 주님의 몸된 이 교회 위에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